아닌 지프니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은행을. 이렇게 지프니는 이렇게 뭐 어디에 정류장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손을 흔들고 내릴 때 가겠다고 그러면 타면 되거든요. 보통은 지프니 탈 때 이쪽 라인이 되게 좋아요. 왜냐면 금액을 이렇게 전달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보통은 이쪽을 잘 안 앉고 저쪽 근처로 많이 앉는다고 보시면 됩니다. 기본 요금은 13페소, 13, 13페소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300원 정도 됩니다. 이렇게 지금 주고 있죠. 네. 이렇게 저 운전수한테 주면 됩니다. Hi. <laughs> 안녕하세요. How can you? <laughs> 네, Korean language. <laughs> 이렇게 지프니를 타다 보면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일단 뭐 여기 필리핀 사람들하고 이렇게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있고 필리핀 사람들의 그 hospitality 성격을 굉장히 잘 알 수가 있어요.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옆에 보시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. 옆에 이렇게 막 얘기하면서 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필리핀 사람 <laughs> 아니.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서로 모르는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 요금 같은 걸 주더라도 이쪽에 있는 사람이 옆을 주고 앞에 있는 사람한테 요금을 주라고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낯선 사람들한테도 전혀 어색하지 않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이 지프니 문화 때문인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옆에 이렇게 요금을 이렇게 주게 되면 이 사람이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은 뭐 바로 옆에 승객한테 뭐 이렇게 말을 걸거나 그러지 않잖아요. 근데 여기 필리핀은 너무 너무 자연스럽게 이런 뭐 스킨십이나 이런 걸 하기 때문에 되게 뭐 친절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자연스럽게 낯선 사람하고 얘기하고 뭐 이런 게 여기 필리핀에서 너무 자연스럽기 때문에 이제 잔돈을 이렇게 거슬러 줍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거슬러 주고, 지프니 같은 경우는 정말 철저하게 뭐 가끔 택시 타면 뭐 잔돈 안 주고 뭐 그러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서민들이 타는, 필리핀 국민들이 타는 이런 지프니는 정확하게 요금을 계산해서.